오늘은 직선의 방정식 세 번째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 세점 좌표가 주어졌을 때 그 삼각형의 넓이를 사선공식을 써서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수학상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직선 엘원과 엘투가 있는데 엘투가 M에 관계없이 항상 지난 점의 좌표를 구하고 좌표를 구하라겠죠. 그래서 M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이거 M으로 정리하겠죠. M으로 정리하면 요거 M, M으로 정리, 묶으면 X 더하기 일이 되겠고, 더하기 일이 되겠고, Y는 넘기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니까 어, M에 관계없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지나겠죠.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지나고 얘가 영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고 그때 Y값이 일 되겠죠. 마이너스 일 콤마 일 지나겠고, 그 다음에 엘원 엘투가 사, 사분면에서 만날 때 정수 N값의 합을 구하래요. 그러면은 요거는 어떻게 되죠? 요거는 이엑스 빼기 삼의 그래프를 그리면은 어, 이엑스 빼기 삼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어, X절, Y절편은 마삼이고 X절편은 이분의 삼이니까 어, 여기가 이분의 삼이 되겠고 여기 마이너스 삼이 되겠고 사, 삼면 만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 만나야겠죠. 여기서 만나야겠고 이 직선 그린 거고 이 직선은 어떻게 되죠? 어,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이죠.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지나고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 여가 있죠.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 여가 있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이니까 어, 기울기가 m인 직선이니까 m의 얘랑 만나야 되니까 이제 이렇게 움직이겠죠. 이렇게 움직이는데 여기가 제일 큰 m값이고 이게 제일 작은 m값이죠. 이게 전부 다 기울기가 음수인데 이게 절대치가 작으니까 제일 큰 거고 제일 큰 이게 절대치가 제일 크니까 제일 작은 m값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어, 양쪽이 빵꾸니까 양끝점 안 들어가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랑 이 콤마 삼 지날 때 기울기는 얼마죠? 이분의 삼 빼기 일이 이분의 오분의 어, 영 빼기 일이니까 빼기 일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오분의 이죠. 제일 큰 게 마이너스 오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이보다 작아야겠고 여기 얼마죠? 영 콤마 마삼 지날 때니까 기울기가 영 빼기 빼기 일분의 일분의 마삼 빼기 일이니까 마사가 되겠죠. 기울기가 마사보다는 커야겠죠. 기울기가 마사보다 커야 되니까 요게 이제 m의 범위고 정수 m은 뭐가 있죠? 정수 m은 마삼, 마이, 마일이 있으니까 이거 세 개 싹 다 하면 마이너스 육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k에 관계없이 지난 점 p를 구하고 p와 원점 사이 거리 구하래요. 그럼 이제 k로 정리하겠죠. k로 묶으면 k 있는 거 여기다 쓰고 k 없는 거 여기다 쓰면 되는데 이케이엑스니까 여기다 이엑스 쓰고 사엑스니까 여기다 사엑스 쓰겠고 마이너스 케이와이니까 마이너스 y만 쓰면 되겠고 마이너스 y는 여기다 쓰겠고 오케이니까 여기다 오만 쓰면 되겠고 더하기 삼 여기다 쓰겠고 얘도 영, 얘도 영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죠. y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에서 이걸 빼면 어떻게 되죠? 이엑스에서 사엑스 빼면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고 이거 빼면 y 없어지고 오에서 삼 빼니까 이가 되겠죠. 이게 영 되니까 x가 일이 되겠고 x가 일이면 y가 얼마가 되죠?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칠 되니까 y가 칠 되겠죠. y가 칠 되겠고 그래서 p점 좌표는 일 콤마 칠이라는 거 알 수 있겠고 p와 원점 사이 거리 어, p가 이게 답이고 원점 사이 거리는 어떻게 되죠? 영 콤마 영에서 일 칠까지 거리는 루트 x끼리 빼고 제곱하고 y끼리 빼고 제곱하니까 사십구가 되니까 루트 오십이 되겠고 어, 오 루트 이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세 점을 꼭지점으로는 오에이비 내심 좌표를 구하래요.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는데 내심 좌표는 어떻게 구하죠? 네 점원의 중심이 내심인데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었죠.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되니까 그걸 이용할게요. 그래서 찍으면 O가 영 영이고 A가 팔 영이고 팔 영이고 사 삼은 이게 사가 한 가운데죠. 한 가운데라는 게 어, 사 삼, 얘가 사 삼이 되겠고 한 가운데기 때문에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고 각의 이등분선을 그어야 되는데 요게 꼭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게 이제 이게 수직으로 그었을 때 얘가 이제 얘가 사가 되는데 이게 이제 하나의 이등분선 나오고 요거 이제 이등분선 구해가지고 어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하고 요로 연립해서 요, 요 내심좌표 요거 구하려고 그래요. 자, 그러면 이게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이 뭐가 있죠? 요거 때 요거는 요거 때 요거죠. 그래서 요 길이가 어 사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이다 루트 씌우니까 오가 되겠고 요 길이는 팔이 되죠. 그래서 여기가 오 대 팔이니까 여기도 오 대 팔이 되겠고 오 대 팔 내분점 좌표 요거 구하면 되겠죠. 요거 좀 좌표는 어떻게 되죠? 오 더하기 팔분의 오 곱하기 팔이니까 사십 되겠고 팔 곱하기 사니까 팔, 사, 삼십이가 되겠고 오 더하기 팔분의 오 곱하기 영은 영이 되겠고 팔 곱하기 삼이니까 이십사가 되겠죠. 이십사가 되니까 좌표가 십삼분의 칠십이, 십삼분의 이십사가 되겠죠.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해야 되는데 원점과 요놈 지나는 거니까 기울기는 어떻게 되죠? 칠십이분의 이십사가 기울기니까 삼, 칠십이분의 이십사는 삼, 요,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는 삼분의 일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원점 지나니까 y절편 영이니까 y는 삼분의 일 엑스가 되겠고 이제 이거 구했죠. 이거랑 이제 이거랑 이거는 이제 x는 사란 직선이니까 x는 사랑 얘랑 교점 구하면 어떻게 되죠? x가 사가 되겠고 y는 삼분의 사가 되겠죠. 이게 내심좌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직선이 K에 관계없이 한 점 A를 지나는데 A에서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에 이르는 거리 구하라겠죠. 그럼 이것도 K에 관해 정리하겠죠. K 있는 거 여기다 쓰고 K 없는 거 여기다 쓰고 X 여기다 쓰고 마이너스 케이엑스니까 마이너스 X 쓰고 이와이 여기다 쓰고 플러스 케이와이니까 여기다 y만 쓰고 사 케이니까 여기다 사만 쓰고 마이너스를 여기다 쓰고 얘도 영이다 얘도 영이다. K에, K에 관계없이 지난 점은 이거 되겠죠. 그래서 얘도 영이다 이거도 연립하면 되는데 x가 마이너스 x 플러스 x니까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돼요? 두씩 더하면은 삼 와이 더하기 삼이 영이 되니까 y는 마이너스 일 되죠. 그래서 y가 마이너스 일이고 일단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x는 삼이란 걸 알 수 있겠죠. x가. 그래서 요게 a가 삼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구해야겠죠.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죠? 삼 빼기 빼기 일분의 어, 사 빼기 이니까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죠. 그래서 y 요, 요 점 집어넣게 y 마이너스 이가 이분의 일 x 더하기 일 되죠. x 더하기 일 되겠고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해야 되니까 이거 좀 정리 좀 해야겠죠. 두 배하면 이와이 빼기 사가 x 더하기 일이 되겠고, 그래서 영은 x 빼기 이와이 더하기 오가 되겠고, 그래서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는 거리는 루트 일 더하기 사가 되겠죠. 루트 일 더하기 사가 되겠고, 삼 마이너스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삼 플러스 이 더하기 오가 되니까 절대치 쉬우니까 루트 오분의 십이 되겠죠. 유리화하면 오, 이 루트 이 루트 오가 답이 되겠죠. 이 루트 오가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원점과 요놈 사이 거리의 최대값 구하라겠죠. 영 영에서 여기까지 거리고 좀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이 마이너스 케이엑스가 되겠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케이와이니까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 더하기 케이와이가 되겠고 더하기 일인데 영 영이 원점이죠. 영 영에서 여기까지 거리 어떻게 구하죠? 거리 d는 루트 이 마이너스 케이제곱 플러스 요놈 통째로 제곱이니까 이 더하기 케이제곱 되겠죠. 영 영을 여기다 콱 집어넣으면 다 날아가고 일만 남겠죠. 이게 거리가 되겠고, 정리하면은 어, 케이제곱 케이제곱에 이케이제곱 되겠고, 가운데는 날아가죠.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 케이 날아가고 사 더하기 사니까 팔이 되겠죠. 이차 함수죠. 이게 최대가 되려면 밑에가 최소가 돼야 되겠고, k가 영일 때 이게 최소가 되죠. k가 영일 때 이게 최소니까 전체는 최대값이 되겠죠. max가 루트 팔분의 일이 되죠. 루트 팔분의 일이고 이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유리하면 사분의 루트 이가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직선이 평행할 때의 값과 두 직선 사이 거리 구하라겠죠. 평행할 조건은 뭐죠? 이분의 a가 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이가 이분의 a가 마이너스 요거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이거 뿔뿔로 바꿀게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달라야겠죠. 달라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먼저 여기서 a 값을 구하면 어떻게 되죠? a제곱 마이너스 삼에이가 사가 되겠고, 넘겨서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사, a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고, a가 사 또는 a가 마이너스 일인데 a가 마이너스 일이면 이게 이분의 마이너스니까 a랑 똑같잖아요. 똑같으니까 이거 버리고 a는 사가 답이 되겠고, 사일 때 이제 두 직선 이렇게 두 직선 하죠. 이게 어떻게 되죠? 사 엑스 빼기 이 와이 더하기 일은 영이 되겠고, 사일 때 이거 쓰면 이 엑스 어, 빼기 y 빼기 이가 영이 되니까 어, 이 평행한 두 직선의 거리는 여기 한 점 구해서 여기까지 거리 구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아무 한 점 갖고 와서 여기까지 거리 구하는데, 여기 딱 보이는 점 있죠? 일 콤마 영 보이나요? 일 콤마 영. 제일 편한 점. 일 콤마 영이 좀 편해 보이죠? 일 콤마 영에서 여기까지 거리 구하면 되겠죠. 거리 구하면은 거리 d는 어, 이거 사의 제곱이 십육이 되겠고, 루트 십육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가 되겠고, 일 콤마 영을 여기다 콱 집어넣으면 사 빼기 영 더하기 일이니까 오가 되겠죠. 오가 되겠고, 이거 정리하면 루트 이십분의 오니까 이 루트 오분의 오가 거리가 되겠죠. 오가 되겠고, 유리하면 이분의 루트 오가 답이 되겠죠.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세점 좌표가 주어졌을 때, 음, 세점 좌표가 주어졌는데 에이비씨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먼저 에이비 길이 구하라 했죠. 요 길이 구하라 했는데 x끼리 빼면 오가 되고 제곱하면 이십오가 되겠고, y끼리 빼면 사가 되는데 제곱은 십육이니까 루트 사십일이 에이비 길이가 되겠죠. 이게 루트 사십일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에이비 방정식 구하라 했죠. 요거 에이비 방정식 구하는데 어, 기울기가 육 빼기 일분의 기울기가 오죠. 일 빼기 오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일 콤마 오 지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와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죠. 이게 이제 직선인데, 근데 이 점에서 또 직선까지 거리 구해야 되니까 이거 좀 정리 좀 하죠. 다섯 배 하면 오와이 빼기 이십오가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사가 되겠고, 넘기면 사엑스 플러스 오와이 마이너스 이십구는 영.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C에서, C에서 직선 여기까지 거리, 거리 구하려고요. 이 거리. 이 거리 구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C가 몇 콤마 몇이죠? C가 지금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에서 여기까지 거리 구하면 되죠. 거리 구하면 루트 제곱하면 십육이고 오 제곱하면 이십일, 이십오가 되겠고, 마일 마일을 콱 집어넣으면 마사 마오가 되니까 마구 마이너스 삼십팔 되죠. 마이너스 삼십팔인데 절대치 있으니까 삼십팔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루트 사십일분의 삼십팔이 어 이게 답이 되겠고, 그러니까 요 길이가 루트 사십일분의 삼십팔 나왔죠. 이제 다 됐죠. 이제 삼각형 넓이 구하라는 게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 어, 밑변이 루트 사십일이고 높이가 루트 사십일분의 삼십팔이니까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사십일 곱하기 루트 사십일분의 삼십팔이니까 이거 없어지고 십구가 답이 되겠죠. 답이 되는데, 자, 이제 팔 번 문제에서는 사선공식을 위해서 상, 사선공식을 써가지고 삼각형 넓이를 구하래요. 사선공식이 뭔지 가르쳐 드릴게요. 이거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되게 편리하니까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세점 좌표가 주어졌을 때 이런 방법으로 넓이 구하면 나오긴 나오는데 너무 귀찮죠. 귀찮으니까 이 방법 말고 그냥 공식을 가르쳐 드릴게요. 어, 사선 공식인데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 어, 이분의 일 쓰고 이 A좌표가 일 콤마 오였거든요. A좌표가 일 콤마 오니까 A좌표를 어, 여기다 이렇게 그대로 일 콤마 오 쓰고 B점 좌표가 몇 콤마 몇이었냐면 육 콤마 일이었거든요. B점 좌표가 육 콤마 일을 여기다 쓰고 C점 좌표가 마일 콤마 마일이거든요. 마일 콤마 마일 이렇게 쓰고 A, B, C를 이렇게 세로로 써요. 그 다음에 제일 앞에다 썼던 거 한 번 더 쓰고, 이거 순서 바꿔도 상관없고 대신 제일 앞에다 썼던 거 한 번 더 쓰면 되고, 그 다음에 계산은 어떻게 하냐면 이분의 일하고 절대치 씌우고 가로 열고 빼기 가로 열고 이게 답인데, 이 가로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렇게 곱한 게 일이죠. 일이고 이렇게 곱한 게 마육이 되겠고, 이렇게 곱한 게 마오가 되겠고, 이렇게 쓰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곱한 거, 이렇게 곱한 게 육, 오, 삼십이 되죠. 이렇게 곱하면 마일이 되고 이것도 마일 되죠. 그래서 마일 마일. 그래서 어, 요렇게 곱한 거에서 요렇게 곱한 거 뺀 다음에 절대치 씌우고 이분의 일 붙인 게 넓이라는 거. 여러분 이 공식 꼭 익히시기 바랍니다. 이분의 일 하고 얘가 마십이죠. 마십이 되겠고 얘는 어, 이십팔이니까 마이너스 이십팔이 되겠죠. 그래서 어, 삼십구가 되죠. 마이너스 삼십구인데 절대치 씌우니까 삼십구가 되고 이분의 삼십구, 어, 삼, 삼십팔이 되죠. 이분의 삼십팔이 되겠고 십구가 답이 되죠. 똑같이 나왔죠. 이거랑 똑같이 나왔는데 많이 편하죠. 이거보다 많이 편하죠. 그래서 이 사선공식, 일명 신발끈이라고도 불리는데 이 사선공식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세점 좌표가 주어졌을 때는 이렇게 편리하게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면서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의 부족한 수학 실력들을 다 채워나가는 기쁨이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